안녕하세요. 찐맛집입니다. 오늘은 참건강마을에서 출시한 팽이버섯차와 팽이버섯 분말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엥? 팽이버섯차? 정말 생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차라고 한다면 과일 혹은 허브 종류의 차를 생각하실 경우가 많으실 텐데 의외로 팽이버섯차는 말릴 경우 영양소가 10배 가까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참 건강마을은 건강하게 자란 정직한 농산물을 제공하는 곳으로 수십여 년간 농산물을 재배한 노하우를 통해 다양한 식품을 제작해왔다고 합니다. 보통 팽이버섯 하면 고기 구워 먹을 때 같이 곁들인다던가 찌개 등에 넣어서 먹는다던가 해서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버섯이라서 딱히 영양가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해봤던 적이 없는데 섬유소와 칼륨, 키토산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변비, 면역력 강화 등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팽이버섯차는 전문적인 시설에서 재배한 버섯 중에서 좋은 제품만을 엄선해 잘 건조하여 티백에 담았다고 합니다. 버섯차를 마시는 방법은 머그컵에 뜨거운 물과 티백을 넣고 2, 3분 정도 우린 후에 먹으면 되고 최대 1리터, 두세 번 정도 우려 먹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렇게 우려서 먹어봤는데 구수하면서 팽이버섯의 편견이 좀 깨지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팽이버섯 분말 역시 좋은 퀄리티의 팽이버섯을 로스팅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딱 열어보면 미숫가루인가 싶은 분말처럼 되어져 있었습니다. 마시는 방법은 1일 2, 3회 1회당 같이 주신 스푼으로 계량해서 물이나 우유 등에 섞어서 마셔도 되고 요거트, 샐러드 등에 곁들여도 된다고 합니다. 저는 간단하게 먹기 위해 우유에 타서 넣고 섞은 뒤에 얼음 넣어서 시원하게 마셨는데 진짜 약간 구수하면서 미숫가루 같은 느낌으로 간단하게 한 끼 먹을 때 식사 대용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열심히 섞었는데 가루가 잘 섞이진 않더라고요. 약간 따뜻한 물이나 조금 데펴서 하시면 훨씬 잘 섞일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 가지 먹어봤고 티백이나 분말로 되어 있어서 크게 하지 않아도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 흔히 먹는 보리차, 옥수수차 같은 것도 좋지만 팽이버섯도 영양가가 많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구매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